네, 우리 파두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이 파두가 드디어 지금 추세를 바꿔놓는 자리, 그러니까는 상승 추세로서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파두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자, 뭐 뻥상장이니 뭐니 실적에 대한 이슈들 때문에 주가가 지금 현재 좀 실망감 때문에 많이 하락을 했지만은 결정적으로 이 14,630원을 지지받고 이제서야 막 돌아서는 시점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이렇게 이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좀 저가, 그러니까 실망 매물들을 충분히 뱉어놓고 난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는 이런 자리들이 지금부터는 뜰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래도 우리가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자, 어디에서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순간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여기에 대한 확신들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도는요, 추세가 꺾일 때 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매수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살아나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라는 말 자체는 결국에는 홀딩과도 직결되는 부분들인데, 추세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자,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와주고요. 그리고 일부 조정이 나옵니다. 이 조정은 뭐겠습니까? 고가에 대한 기대 심리에 의해서 차익 실현 매물들, 그리고 혹은 앞전에 물려있는 사람들에 대한 본전 심리에 대한 손절 물량들, 자, 이런 물량들이 다 나오고 난 다음엔 다시 신규 대기 매수세들이 물량을 받쳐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는데, 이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기 직전의 저점이 사실상 앞으로 만들어질 저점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을 경우에는 당연히 최근에 반등되는 심리 자체가 더 강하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저점이 높아지면은 뭐다? 추세가 살아난다. 그리고 추세가 상승 추세에 진입을 한다라는 걸로 유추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러한 개념을 한번 정립을 하고 다시 한번 더 이 파두의 최근 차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실망 매물들이 계속 투하됐죠. 그리고 이 저점을 한번 이탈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자, 뭐다? 여기 반을 쪼개 놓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하락 추세가 맞아요. 자, 그런데 자, 하락 추세에서도 반발 매수세가 따라 붙겠죠. 그 반발 매수세가 따라 붙은 곳이 어딥니까? 자, 여기 저점을 찍고 반발 매수 한번 나왔고, 그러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더 반발 매수가 붙고, 자, 그러고 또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 최저점 구간, 자, 여기가 1번이라고 보고요. 여기는 2번이라 보고 여기는 3번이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하고 난 다음에 한번 조정받고 다시 기술적 반등하고 조정받고 기술적 반등. 자, 저점이 점차 점차 높아지죠.
저점이 높아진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차익 실현하고자 하는 물량들을 던지고 있는 물량을 생각보다 위의 가격에서 받아줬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다? 조금 더 비싼 가격에서라도 나는 파두를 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의 물량들이 직전 저점보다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추세, 저점이 올라가는 추세를 보고 우리는 뭐다? 바로 상승 추세, 그리고 추세가 변곡이 일어난다. 자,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신뢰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명선이라는 20선, 이 20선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런 패턴들이 나와준다는 것이 조금은 더 신빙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밖에 지금 전반적으로 지수 상황이라든지 동종 섹터들에 대한 분위기를 본다라고 하면은 아, 이 파두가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조금 돌아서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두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특별히 좀 준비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자, 이러한 내용들을 필두로 해서 우리가 재료적인 측면이나 이 파두의 기업을 분석을 한다 했었을 때 조금은 더 신빙성 있고 안정적으로 우리가 홀딩을 해볼 수가 있다. 자, 현재 지금 이 반도체 산업군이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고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산업 전망군과 현재 이 파두에 대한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4월 총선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새로운 정책과 수혜 대상의 기업들에 대한 정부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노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산업 그리고 이 CXL 컴퓨터 익스프레스링에 대한 핵심적인 이슈거리들 제가 뉴스 스크랩 해놓은 자료들 하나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차트 분석에 의한 추세가 바뀌는 자리에서 1차적으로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시점에서 추가 매수는 유효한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여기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꼼꼼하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두주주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금 아직까지 확신이 안 서는 단계라고 한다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추세 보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구체적인 목표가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까지 제가 모두 한눈에 스마트폰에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이 파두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관련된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고 대응 전략 세워보셔라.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우리 파두에 대해서 추세를 보는 방법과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이 파두뿐만이 아니라 3월 감사보고서 제출시일이 끝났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에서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선별해 놓은 초대박 저평가 우량주 종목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 딱 2분 정도 집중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2024년도 동안 이 한 종목만 집중해도 큰 수익 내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